집에서 배우는 컴퓨터. 안녕하세요, 이컴쌤입니다.
자, 중기부에 새로운 소식이 올라와서 중기부로 한번 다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블로그 들어가서 저번에 백만 원밖에 지급이 안 된 부분에 대해서 또는 신청 애로사항에 대해서 자세히 올라온 글이 있더라고요. 자, 삼십사 분 전에 올라왔네요. 소상공인 새희망자금 신청 애로사항 답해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사 차 추가 경정안 통과, 소상공인 새희망자금에 대해 여전히 풀리지 않은 궁금증 중기부가 추가로 답해드립니다. 소상공인 새희망자금 신청 애로사항 큐 앤 에이입니다. 일 차 문자 안내받은 소상공인의 온라인 신청 기간은 구월 이십사일까지 대상자로 안내받은 소상공인은 온라인 신청이 시월 말까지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이 변경되면 시월 중 다시 안내하겠습니다. 어, 신청 기간이 원래는 요번 주까지 삼 일이었는데 시월 말까지로 확대가 되었네요. 문자 연락이 없는 소상공인의 신청은 추석 이후라는데 언제인가요? 시월 십이일 월요일경 온라인 전용 사이트 새희망자금 점 케이알 언론 보도 등을 통해 신청 기간을 안내할 계획입니다. 집합금지 업종인데 지급액이 백만 원으로 나옵니다. 어떻게 된 건가요? 특별 피해 업종 여부가 국세 코드로 확인되지 않는 경우 일단 일반 업종 기준으로 매출 요건 등이 맞으면 백만 원 우선 지급합니다. 현재 추가로 피해 업체의 목록을 정리 중에 있으며 특별 피해 업종으로 확인이 되면 차액 오십만 원, 백만 원에 대한 추가 지급이 가능합니다. 어, 제 친구가 집합금지 업종인데 백만 원으로 신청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다행이네요. 일단 백만 원을 우선 지급해 주고 나서 나중에 목록이 다 정리가 되면은 차액 오십만 원, 백만 원 추가로 지급해 준다고 합니다. 특별 피해 업종 지원 대상, 집합금지 업종, 영업 제한 업종 정지 버튼 눌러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집합금지 업종인데 문자도 없고 시스템에서도 일 차 지급 대상이 아니래요. 특별 피해 업종 중 일 차로 문자 안내된 소상공인은 국세 코드로 명확히 구분되는 일곱 개 업종만 포함되며 실제 영업 제한 및 집합 금지를 이행한 지역의 소상공인 이십칠만 명이 해당이 됩니다. 현재 추가로 피해 업체의 목록을 정리 중이며 확정되는 대로 문자 안내 예정입니다. 시월 달까지 계속 신청을 받는다고 하니까는 문자 오는 대로 바로 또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자 받고 신청하려는데 일 차 지급 대상이 아니래요. 자가 진단표를 확인하고 이상이 없다면 지급 대상자가 일반 업종에 해당하는 여러 사업장을 운영하는 경우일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이 되는 다른 사업장으로 신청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연매출 사억 원 이하 사업장의 사업자 등록번호 입력, 소상공인 규모 기준에 해당하는 사업장의 사업자 등록번호 입력, 규모 기준 매출액, 예시 도소매 오십억 원 이하 등 및 근로자 수, 지원 제외 업종 휴게텔이 아닌 사업장의 사업자 등록번호 입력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해서 중기부에 올라온 소상공인 새희망자금 신청 애로사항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신청 애로사항 잘 확인해 보시고요. 기다리시면은 해결이, 문제가 해결이 될 것 같고요. 또 지금 정리 중에 있다고 하니까는 문자 도착하는 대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신청 기간이 시월로 연장이 되어서 안심이 되네요. 이렇게 해서 신청 잘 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궁금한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